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구월 십삼일 금요일 아침 여덟 시 사 분입니다. 미국과 유럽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이미 단기 바닥을 확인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죠? 단기 바닥 확인했으니까 올라가는 게 자연스럽죠. 그래서 상승 마감했다. 요렇게 일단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이 전반적으로 어쨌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상승의 탄력이나 뭐 속도나 폭 이런 게 상당히 강합니다. 지금까지 폭락했던 거 생각하면 좀 약하게 오르는 거 아니야 싶었는데, 에, 오늘까지도 미국 증시는 특히 강하게 오르는 것을 보면은 이 생각보다 지금 시장의 힘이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어, 여전히 눌림시 매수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그 눌림시 매수에서 생각하는 우리의 그 눌림의 정도를 조금 작게 잡아야 되는 게 아닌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생각보다 엄청나게 강하거든요. 머리 위쪽에 저항이 있습니다만은 단기적으로 엄청나게 강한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저항을 지금 넘어가고자 하는 그런 의지들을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강한 거는 그 지금 우리가 항상 밤에 본 거는 강한 증시들이죠. 나스닥도 강하고요. 에스앤피도 강하고요. 어, 그 유럽 증시, 독일 증시도 매우 강합니다. 아시아에는 좀 기, 기본적으로 기초 체력이 약한 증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도 그 중에 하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뭐 미국과 유럽의 분위기, 아시아의 분위기는 서로 좀 다를 수 있겠지만은 일단 근데 어, 생각보다 굉장히 매수세가 세구나라는 생각을 일단 좀 하면서 약간의 어떤 전략의 디테일 이런 거는 어떤 전술적인 측면은 조금 뭐 수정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엄청나게 강력한 매수세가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요. 하여튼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어젯밤 뭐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긴 있었는데 사실 뭐 그런 재료들에 상관없이 그냥 주식시장은 올랐다 이렇게 일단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냥 어떤 돈의 흐름 관점에서만 생각하셔도 어젯밤 주식시장의 움직임, 아, 어젯밤 금융시장의 움직임은 그냥 모조리 다 설명이 됩니다. 에, 말씀드렸다시피 요즘에 주식이 떨어지고 금리가 떨어지고 구-, 구-, 국제유가 떨어지고 경기 침체 우려와 관련된 베팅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러면서 달러도 찔찔찔찔찔찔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패키지로 묶여서 움직이고 있었고, 근데 이제 이 얼마 전부터 막 단기 바닥 만들었다 하고 나서부터 이제 주식이 올라가기 시작했고, 그러니까 모든 게 반대로 금리는 좀 올라가려고 그러고, 또 원자재들도 국제유가 이런 거 올라가려고 그러고, 달러도 살살살살살 다시 강세를 보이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랬던 움직임이 그대로 패키지가 이제 뒤돌아서서, 예, 방향성이 반대로 꺾이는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도 어젯밤에 있었던 이슈들 좀 몇 가지만 좀 살펴볼게요. 경제 지표들이 쭉 발표가 됐습니다. 시장에 영향을 미치진 못했지만 하나씩 좀, 아, 하나씩 좀 보자면은 유로존, 예, 유로존 통화정책회의 있었는데 이십오 비피 인하 예정이었거든요. 기준금리 이십오 비피 인하해서, 예, 시장 예상에 부합해서 특별한 뭐 영향은 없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러 가지 미국 물가지표하고 고용지표 발표됐는데 대부분 다 예상치 범위 내에 있어서 시장에 특별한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뭐 이 정도로 이야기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런 지표들이 발표된 직후에는 시장의 분위기가 약간 안 좋긴 했지만은, 시장 분위기가 약간 안 좋긴 했습니다만은 별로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정도로 가볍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발표된 이런 지표들은 시장에 특별한 영향을 미치지 못했고, 그 여전히 일단 시장의 기본적인 생각은 그겁니다. 지금 구월에 금리 인하를 얼마를 하느냐가 약간 관건이었는데, 그 전날이었죠. 목요일 날에 이미 그 씨피아이가 발표가 됐잖아요. 씨피아이가 예상보다 살짝 뭐 일부 지표들이 높게 나오면서 이미 오십 비피 인하 기대감은 이미 뭐 없어졌다라고 사실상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일단 이게 일단 기본 시나리오고요. 어, 다만 이제 그 어젯밤에 닉 티미라오스 기자가 이 기사를 하나 쓴 게 있거든요. 이 기사 때문에 이 완전히 죽었던 이 오십 비피 인하 기대감이 에, 싹 정도는 다시 튀어, 예, 싹은 다시 났습니다. 요게 이제 어제 오십 비피 인하 확률을 보여주는 건데, 그 씨피아이 발표되고 나서 십사 퍼센트까지 줄었던 오십 비피 인하 확률은 어젯밤 티-, 닉 티미라오스 기자의 그 기사 때문에 이십팔 퍼센트 상승으로 바뀌었죠. 그렇지만 어쨌든 뭐다? 기본적인 시나리오는 오십 비피 인하는 없다가 일단 기본적인 시나리오고, 다만 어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서 오십 비피도 인하할 수 있어 라는 닉 티미라오스 기자의 이런 기사로 인해서, 어, 시장이 약간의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을 수는 있다 정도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뭐 말씀드렸죠. 오십 비피 인하라는 게 이 어제 말씀드렸지만 주식시장에는 원래는 좀 부정적인 내용일 수 있다고요. 왜냐하면 오십 비피 인하를 하는 그 밑바탕에 깔려있는 게 뭐냐, 미국 경제가 생각보다 안 좋으니까 오십 비피를 인하합니다라는 게 밑바탕에 깔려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 오십 비피 인하를 한다는 건 주식시장에 안 좋을 수 있긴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이제 그냥 단순히 구월 금리 인하를 앞두고 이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부분이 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오십 비피 금리 많이 인하하면 좋다라는 인식이 좀 깔려는 있다. 이게 표면적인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근데 어쨌든 어젯밤에, 어젯밤에 나왔던 이 닉 티미라오스 기자의 이, 그 지금 이 기사 내용은 오십 비피 인하도 상당히 좀 긍정적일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가능성을 조금 좀 보여준 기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내용이 많이 길어가지고 그냥 이제 내용 간단하게 뭐 제가 이해한 바로 한마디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오십 비피 인하 하더라도 제가 이야기해드린 게 있죠. 오십 비피 인하면 경기 침체 우려 이런 게 밑바탕에 깔려 있는 거기 때문에 증시에 안 좋을 수 있다. 어, 말씀드렸다시피 그죠. 어떤 금리 인하가, 금리 인하가 경기 침체 때문에 압박을 받아서 급하게 금리 인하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주식시장의 악재다. 근데 경제는 괜찮은데 금리 인하를 보험성, 경제가 나빠지진 않았는데 앞으로 경제가 나빠질 수 있으니까 내가 뭐 지금 당장은 경제에 자신이 있지만 그래도 금리를 낮출게라고 하는 보험성의 성격이면은 주식시장이 괜찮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근데 오십 비피 인하는 보험성이 아니란 말이에요. 오십 비피 인하는 이 경제가 안 좋기 때문에 급하게 금리를 내린다라는 인상을 주는 게 많단 말입니다. 근데 어젯밤 저 기사가 뭐였냐면은 오십 비피 인하를 하더라도 말을 잘하면은, 파월 의장이 말을 잘하면 보험성 인하로 보여지게 할 수 있어 라는 거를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런 기사는 일단 시장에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근데 어쨌든 뭐 그 어젯밤에 티미라오스 기자의 뭐 저런, 저런 뉴스, 뭐 저런 기사가 없다 하더라도 사실 어젯밤 시장의 상승은 그냥 뭐 자연적인 흐름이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그죠. 금융시장의 돈의 흐름, 주식이 떨어지고 달러가 떨어지고 뭐 금리가 떨어지고 뭐 유가가 떨어지고 이런 환경들이 확 지금 뒤집혔잖아요. 네, 그냥 이런 기술적인 부분으로도 충분히 설명이 가능합니다. 다만 닉 티미라오스 기자의 요 기사 내용은 좀 알아두자. 이런 것들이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수는 있다 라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뭐 그런 영향 덕분인지 금리 인하 기대감이 다시 좀 살아나서 그런지 러셀 지수가 좀 강하게 올라줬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도 그냥 기술적으로 설명이 됩니다. 나스닥이 그 전날 그 목요일날 씨피아이 발표되고 나서 나스닥이 엄청 많이 올랐잖아요. 엔비디아가 구 퍼센트 폭등하면서 나스닥이 엄청 올랐기 때문에 나스닥은 이제 지금은 상승 탄력이 좀 둔화되는 게 자연스러운 그런 자리고, 많이 올랐으니까 아무래도 상승 탄력이 좀 둔화되는 게, 네, 둔화되는 걸 기대하는 게 자연스럽고, 러셀 지수는 그 전날 강보합 정도로 마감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에서야 어쨌든 주식시장 단기 바닥은 나왔다 말씀드렸으니까 바닥 확인됐으니까 오늘에서야 이제 좀 강한 매수세가 뭐 등장하는 그런 모습. 그래서 뭐 특별히 이상한 건 없죠. 이런 흐름들이에요. 닉 티미라오스 기자의 뭐 금리 인하 기대 강화, 뭐 물론 그런 걸로 설명할 수도 있지만 그런 거 없이도 다 설명이 되긴 합니다. 그래서 어젯밤은 전 종목이 다 올랐고요. 거의 하락하는 종목은 거의 없었고요. 어젯밤에도 엔비디아는 많이 올라왔습니다. 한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요. 이런 점들은 분명히 삼성전자의 긍정적인 점일 수 있는데, 근데 다만 이제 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뭐 투자 등급, 네, 네, 뭐 어떤, 어떤 뭐 분석가가 뭐, 네, 뭐 추천을 안 했다라고 하든가 어쨌든 뭐 약간 부정적인 보고서가 나왔다라고 하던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마이크론이 급락을 한 거는 한국 증시에는, 삼성전자에는 약간 부정적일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아직 바닥이 나왔다라고 주장하기가 조금 껄끄러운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은 조금 악영향을 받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바닥이 안 나온 약한 친구들한테는 약간의 악재도 아프게 더 크게 작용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점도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어젯밤 국제유가 이런 거 올라가면서 에너지 섹터들도 오래간만에 초록불 들어왔고, 그래서 한동안 쭉쭉쭉 다 같이 빠지던 세계 증시 혹은 위험자산들이 일제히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나머지 뭐 특별한 거 없었죠. 전부 다 제가 뭐 이야기했던 것들입니다. 정책금리, 뭐 차등이나 예금금리는 이십오 비피 인하했다. 예, 예상에 부합한 거. 예금금리 인하 만장일치 결정. 시월 달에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예, 약간 매파적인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미국 피피아이는 뭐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올라서 인플레가 전, 전반적으로 진정되는 모습. 그래서 딱히 뭐 증시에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나머지는 특별한 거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뭐 내용들이 있었고, 예, 당연히 그러니까 그 국채가는 약세 보였겠죠. 뭐 주식이 올라서 국채가가 약세 요렇게 볼 수도 있을 거고요. 하여튼 뭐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쭉쭉쭉 봤고, 어, 닉 티미라오스 이야기 나오고 있죠. 그죠? 예, 달러가 하락하고 있다. 오십 비피 인하 해도 괜찮을 수 있다. 그런 내용이 나오면서 시장이 뭐 안정됐다 이겁니다. 음, 예, 다 본 것 같고요. 기술적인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어제 유럽 증시도 한 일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 독일 증시도 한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물론, 뭐 물론 이 차트상으로 보면은 이제 윗꼬리 아랫꼬리가 좀 길게 달린 그런 모습이긴 한데요. 아무튼 이런 건 일단 바닥은 만들었다라는 모습입니다. 일단 단기 바닥은 만들었다 이거예요. 예. 어, 공통적으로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죠? 예, 다들 이렇게 강한 매수세 들어와 갖고 공통적으로 이렇게 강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뭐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단기 바닥은 만들어 놓은 거죠. 어, 그리고 그 미국 증시 뭐 이런 것도 좀 내용 살펴보시자면은 이 엄청 강합니다. 이 제가 영상 초반에 좀 말씀을 좀 드리긴 했는데 분봉 이런 걸 보면 조금 더 좀 자세히 좀 드러나긴 하는데, 어, 사실 이제 이 지난 수요일 날, 예, 어, 그죠. 어, 수요일 날 밤, 그러니까 그날 씨피아이 발표되고 나서 미국 증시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엔비디아 폭등하면서 나스닥이. 이때 오른 이 매수세의 영향이 굉장히 컸던 모양입니다. 어, 보시면 삼십 분 봉에 여기 있는 이 진한 분홍색 선 요거 있죠. 요렇게 움직이는 지금 이 선이 육십일 선인데 이런 선의 기울기도 장난이 아니고 어젯밤에 이거 터치 정도는 할 줄 알았거든요. 이 정도 마디까지는 터치하고 올라갈 줄 알았는데 이 정도도 터치 안 한단 말이죠. 굉장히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아, 굉장히 강한 매수세인 걸 확인했고, 그런 매수세를 기준으로 해서 그 여기 일봉에서 보이시면 초록색 선, 이십일 선 이런 걸 돌파한 척 했습니다. 물론 근데 말씀드렸죠. 이쪽 주변이 전반적인 좀 어떤 매물대라고요. 지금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범위 내에서 이 굉장히 지금 많은 저항들이 빠글빠글 밀집이 되어 있는 게 지금 이쪽 부근입니다. 위에서 내려온 추세선도 있고요. 그래서 사실 이쪽 부분이 좀 굉장한 저항이라서 여기만 어떻게 어떻게 잘 소화를 하면은 뭐 계속해서 이렇게 쭉 올라갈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요. 근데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이 자리를 잘 넘어갈 수 있을지요. 오늘 밤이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 저항을 테스트하는 딱 그런 자리가 되겠네요.
뭐 여기까지 올라가는 건 뭐 그럭저럭 뭐 이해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었긴 합니다. 예, 근데 아무튼 여기가 이제 굉장히 무거운 저항이고, 네, 일단 뭐 지금 분위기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강합니다. 이런 저항을 네, 지금 이제 분봉으로 보면 좀 더 보이죠. 이 지난번에 여기서 엄청나게 만 구천육백팔십을 놓고 엄청나게 오랫동안 싸웠잖아요. 여기서 싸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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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빠진 거 아니에요. 다시 이 자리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는 어쨌든 굉장히 무거운 매물대인데, 근데 이번에는 이런 매물대를 지금 굉장히 강력한 매수세로 지금 일단 도전을 하고 있다는 게 좀 일단 긍정적인 점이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 아직까지는 이런 저항권에 도달을 하고 있는데 딱히 어떤 의미 있는 매도세 이런 거는 보이지는 않는데, 근데 워낙 무거운 매물대니까 지금 이 자리가 어떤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일단 생각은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런 중요한 분기점을 강력한 매수세로 도전을 하고 있는데 어떤 강한 힘과 힘의 충돌이라고 좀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죠? 어떻게 될까 솔직히 뭐 저도 좀 궁금합니다. 저도 이런 부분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는요. 굉장히 강한 매수세가 있는데 반면에 여기 위쪽에 저항도 굉장히 만만치 않단 말이죠. 어, 일봉상으로 봐도 육십일선도 지나가고 위에 추세선도 내려오기 때문에 나름 무거운 저항입니다. 어, 그래서 이 자리를, 이 자리를 이제 잘만 극복을 해주면은 이제, 이제 뭐 약간, 약간 좀 많이 오를 수 있습니다. N자로, N자로 이렇게 해서 좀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그죠? 근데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는 저도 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 밤에 좀 봐가면서 좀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중요한 저항에 도달했다. 에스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앤피도 숫자만 좀 다를 뿐이지, 네, 에스앤피도 마찬가지고, 근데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이 사실 뭐 딱히 뭐 그런 논란의 여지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 이 보시다시피 지난번 팔월 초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폭락하고 금방 전고점까지 다 올라왔고, 이번에 조정도 얼마 안 거쳤고 다시 전고점 부근에 도전하는 약간 그런 그림이라 가지고 에스앤피는 뭐 특별한 일 없으면 이제 신고가 뭐 랠리 계속해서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근데 아무튼 중요한 거는 그 타이밍이죠. 이제 이 보시다시피 얘, 얘도 어쨌든 무거운 저항에 걸렸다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또 그리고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있다는 것도 얘도 변함없는 그런 사실이고요. 그래서 이 개인적으로는 이 네, 어쨌든 그래서 미국 증시는 아직까지 강한데 이제 중요한 저항에 좀 직면을 해 있는 측면이 있고, 그래서 이 중요한 건 이제 오늘부터, 네, 이제 오늘까지 거래하고 나서 한국 증시는 이제 월화수 쉬어버리지 않습니까? 그죠? 월화수 쉬고 목금 개장한단 말이에요. 십구일부터 오픈을 한단 말이죠. 미국 증시가 무거운 저항에 도달하는 오늘 밤부터 딱 이제 한국 증시는 삼 거래일 동안 휴장을 해버려갖고, 한국 증시는 그냥 뭐 포지션 없이 연휴 이후에 움직이는 게 뭐 맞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굳이 연휴 전에 뭔가 포지션을 들고 가가지고 괜히 연휴 내내 뭐 불안불안하게 미국 증시 쳐다보는 것보다는 현금으로 그냥, 예, 그냥, 그냥 현금 들고 편안하게, 편안하게 연휴 이후에 움직이자라는 생각을 하는 게 좀 낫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아무튼 연휴 동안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거니까 강력한 매수세도 있지만 강력한 매도세도 있고요. 에프오엠씨 회의도 있고 이러니까 참 하여튼 한국 증시 입장에서 삼 거래일 쉰다는 게 지금 상황에서 참 떨떠름하긴 합니다. 그런 점들 때문에 좀 불확실성이 있어서 잘 모르겠으면 뭐 현금 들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런 선택이 좀 맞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있긴 있습니다. 어, 하여튼 아직까지는 이제 뭐죠? 그 지난번 팔월 오일 날 이 자리는 이제 어떤 중기적인 그런 바닥이 된 거고요. 이번에 여기, 이번에 며칠 전에 만들어놨던 이 자리는 이제 단기적인 지지선이 된 거죠. 단기적인 지지력. 이 위에서 내려온 이런 추세선이라든가 이런 거를 삐끗 잘못 소화하면은 자칫 붕괴가 되거나 다시 테스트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자리긴 합니다. 왜냐면 아직까지 단기 바닥, 가벼운 바닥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번 여기 사월 달에 보이는 예시처럼 이런 식으로 쌍바닥 테스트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예, 그죠? 아니면은 뭐 그냥 지난번처럼 운이 좋게 이렇게 좀 V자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될지 좀 불확실성이거든요. 그리고 뭐 재수 없으면은 아래쪽으로 훅 갈 수도 있지만 아래쪽으로 가는 건 일단 기본적인 시나리오는 아니긴 합니다. 일단, 일단 그런 상황이라서 불확실성이 좀 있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분명히 강한 매수세 있는데 그에 못지않게 강한 매도세나 위에서 내려오는 저항들도 만만치 않다. 어떻게 될지 저는 일단 뭐 그래 잘 모르겠다라는 입장입니다. 어, 채권시장 좀 잠깐 살펴볼까 하는데요. 삼십 년물 선물입니다. 어젯밤에 이제 살짝 하락 마감을 했죠. 예, 주식시장이 올라오니까 채권시장이 좀 하락한다. 어, 네, 뭐 일단 요런 개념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거고요. 다만 여전히 금리나 기대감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짱짱하게 잘 버티고 있긴 합니다. 다만 상승이 좀 많이 둔화가 되었고 뭐 이런 상황이라서 하여튼 뭐 특별히 우려하던 채권 투자자분들 입장에서 그렇게 우려하던 일이 일어난 건 아닌데 잘 버티고 있긴 한데요. 어쨌든 다만 좀 주의는 하셔야 되긴 합니다. 채권 입장에서 주식이 지금 반등을 한다라는 거는 별로 채권 투자자 입장에서 좋은 소식은 아닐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젯밤 뭐 달러는 다시 이제 약세 흐름 나타났죠. 유로와 강세, 달러와 약세 흐름. 그냥 주식이 올라가니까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런 흐름으로 인해서 뭐 원자재들 굉장히 괜찮았죠. 구리 가격도 올라가고요. 국제유가도 올라가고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 같은 경우 보시면은 마치 어제 한국 증시처럼, 마치 어제 코스피처럼 그런 식으로 거의 십일선까지 한 번에 도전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직 얘도 좀 이제 단기 바닥이 완전히 나왔다라고 하기는 약간의 테스트는 좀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현실적으로 단기 바닥이 뭐 나왔겠거니 싶긴 한데요. 이 지난번에 워낙 좀 강하게 빠졌던 친구이기 때문에 이 위에서 내려오는 이런 강력한 저항도 있고 해서 한 번쯤 더 이렇게 쿵 할 좀, 좀, 좀 흔들리거나 그런 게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긴 있습니다.
제 생각에 한 번쯤 좀 더 좀 바닥을 테스트하는 그런, 그런 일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긴 있어요. 그 뭐 예를 들어 에스앤피 같은 거나 나스닥 같은 건 이제 워낙 강했기 때문에 뭐 눌림시 매수 뭐 그렇게 뭐 바로 쉽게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은, 이 지금 국제유가나 이런 거는 뭐 물론 이제 강력한 매수세가 얘도 들어왔으니까 그렇게 오르는 게 맞긴 맞는데, 어쨌든 지난번 저항도 만만치 않다라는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하여튼 뭐 눌림시 매수 뭐 그런 거를 생각하는 게 일단은 아직까지는 맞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추세적으로는 그죠? 예, 추세적으로는 좀 아래쪽으로 벌써 꺾이기 시작해서 국제유가 안 좋겠구나 좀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어, 뭐 다 본 것 같습니다. 어, 오늘 한국 증시 이제 잠시 후 개장 예정인데, 하여튼, 어, 개장 예정인데 일단 뭐 상승 출발 예정이겠죠. 아무래도 미국 증시도 오르고 그랬으니까요. 하여튼 근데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삼성전자가 조금 좀, 조금 좀 불안합니다. 아직까지는요. 삼성전자의 이 바닥 검증 약간 좀 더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오늘이, 네, 또 오늘 끝나고 나면 또 바로 연휴다 보니까 한국 증시는 오늘 그냥 뭐 편안하게 그냥 가볍게 보시고 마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한국 증시도 좀 너무 좀 급하게 올라오긴 했어요. 이 기초 체력이 좋은 친구들이 급하게 올라오면 강해서 그런가 보다 싶은데, 기초 체력이 안 좋은 친구들이 급하게 올라오니까 조금 좀 이제 불안한 그런 측면이 좀 없진 않죠. 하여튼 뭐 눌림시 매수이지 지금 막 올라간다라고 해서 기분 좋게 이거를 추격을 하면은 좀 어쨌든 좀 부담스러울 것 같긴 합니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오늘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